근데 미료 씨가 얘기하신 듀엣을 하게 된다면, 네, 개코 씨라고 얘기한 건 좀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왠지 너무 잘 맞을 것 같고, 예, 예.
아, 그러세요? 네. 아, 정말요? 그러면 이번 기회에 개코 오빠 <laughs> 한번, 예.
혹시 코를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 이제 해보려고요. 이 방송을 계기로.
예.
네, 한번.
예, 꼭 한번
네.
아, 근데 중요한 건 아까 저희가 스케줄 가서 다이나믹
같이. 예.
이거 뭐지, 근데?
듀오를 만났는데
예.
<laughs> 이 음악 뭐야?
그 미료 씨가, 슬프다 갑자기. 미료 씨가 약간 넌지시 던졌어요.
예. 어? 슬쩍.
다 우리 앨범에 함께 그랬더니 개코 오빠께서는 탐탁지 않아 <laughs> 하셨어요.
그래요.
어머, 그래요. 어머, 바쁘니까.
아니에요. 탐탁지 않아 하지 않으셨어요.
이러면서. 근데 뭔가 슬펐어요, 굉장히.
그때 개코 오빠가 뒤에 이렇게 시트에 이렇게 앉아있다가, 그래, 그래야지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앉으셨어요.
네. 그랬을까요? 아무튼 해주셨으면 저희는 너무 영광이죠. 같이 함께 작업하면.
그냥 통상적인 대답, 뭐, 이런 느낌이었군요.
그럼요. 예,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우리 미료 씨.
미료 씨가 그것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았군요.
네, 우리
예.
미료야, 미안해.
미료.
잘해줄게.
<laughs>
예.
잘 될 겁니다.
네, 슬프네요, 음악이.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거 어떻게 안 되네.
네.
예. 우리 나르샤 씨, 우결에 출연한다면 원하는 남편에 신동을 했어요. 아까 뭐, 날 안아줄 수 있는 남자.
포근한 사람.
이게, 그러니까 포근하다는 게 뚱뚱한 사람을 원하는 겁니까?
네. <laughs>
아니면은 등치가 있고 근육질, 막 울끈불끈해도 나보다 등치가 큰 남자를 원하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요.
예.
그냥 얼마 전에 제가 굉장히 좀 그 슬럼프를 겪었죠. 우리 원빈 씨가.
뭘요? 아, 예.
<laughs> 그분이 가셨어요.
예. 갑자기 그게 무슨 얘기예요?
아니, 그분이 아닐 거라면 그냥 포근한 사람이 좋을 것 같아요.
저기요, 예, 예. 예. 아니, 원빈 씨 가시고 아무나 고른 게 접니까?
네. <laughs>
이거 좀 이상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예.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제가 이제 한 33년 살아보니까, 그냥 편한 사람이 좋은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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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원빈 가고 나니까 그냥 될 대로 되라.
만났을 때 불편한 사람 너무 싫어요. <laughs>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뭐 이런 느낌일 수 있어요. 예.
아, 왜 신동 씨 자꾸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
아니, 왜 본인이 왜 이렇게 자책을 하는 거야?
왜? 왜? 왜?
예?
왜?
제가요?
예? 왜?
<laughs>
전 제 여자친구 있는데 왜?
아까부터 자꾸 왜?
왜?
나는 이렇게 동희 씨 같이 좀 편한 사람이 좋다고요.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laughs> 아, 눈을 안 뜨고 있어요.
<laughs>
이게 선글라스 끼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진짜 진심을 얘기하는 건지, 날 쳐다보는 건지,
나 지금 눈 감고 있었는데. <laughs>
눈 감고 얘기했대요.
이걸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편안한 사람 좋아요.
아, 알겠어요. 예.
네.
자, 가인 씨가 인정한 패셔니스타 정재형 씨. 아, 가끔 많은 분들이 정재형 씨에게 너무 후질근하게 입는 거 아니냐 하는데 정재형 씨의 그 브랜드들을 보면 굉장한 명품
네. 굉장한 명품이잖아요.
후덜덜.
브랜드, 예, 뭐 이렇게 알고
멋있.
진짜, 네.
있어요.
네.
어떤 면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 패션?
우선은 이렇게 많이 꾸미지 않는데도 정말 센스 있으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긴 한데 좀 볼 줄 아시는 분들은 다들 그 재영 오빠 패션에 대해서 너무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한마디로 나는 좀 볼 줄 안다.
아,
그거죠.
결국은, 그치.
맞아.
결국은 지자랑이지.
<laughs> 그렇죠.
나는 볼 줄 안다.
니들은 모르겠지만 나 정도 볼 줄 알면 정재형 오빠가 최고야.
나는 비싼 거 볼 줄 알아.
뭐 이런 느낌 아니야.
그럼 비싼 거거든, 그거.
정말 옷 잘 입으세요.
한정판이거든.
야, 너네 그거 몰라? 뭐 이런 느낌.
그럼요. 그런 거죠.
뭐, 될 수 있어요.
예.
좋습니다.
네.
아니, 미료 씨의 요즘 가장 견제되는 <laughs> 섹시 걸그룹이 에프엑스라고요?
네? 네, 아, 섹시 걸그룹은 뭐 많이 있지만, 뭐 FX 분들이 요즘에 많이 섹시해지신 것 같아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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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에 나와 좀 라이벌이라고 생각되는 그중 멤버 중 한 명을 굳이 고르자면 누굽니까?
굳이 고르자면 없지 않나.
아, 예.
네.
오,
제
근데 저희가 요즘에
예.
포지션은 막
예.
활동, 지금 에프엑스랑 활동이 겹쳐서 같이 하고 있잖아요.
예. 네.
너무 예뻐요.
아, 그렇죠.
너무 예쁘고,
진짜 화면을 보고 있으면, 너무 상큼하지 않니?
예.
이 말이 절로 나와요, 진짜.
그러니까 그 화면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그 느낌과 어떤 음악적인 스타일이 다른 그룹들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많이.
예. 예.
그러니까 너무 그 친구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볼 때마다 칭찬을 너무 많이 하거든요.
네, 요새 되게 자주 마주치는데,
에프엑스. 예.
아, 그래요.
네.
너무 좋아요.
사실, 포지션상 라이벌이라고 하면 미료 씨는 엠버 씨와 이렇게 좀 라이벌 구도가 이루어져야 되지 맞는 것 같은데, 예. 왠지 그 둘의 라이벌 이렇게 얘기하니까 왠지 링 위에 올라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네, 그렇죠.
<laughs> 글러브 끼고.
들어요. 예, 왠지 두 분 다 워낙 또 이렇게 좀 강함도
<laughs>
아, 근데 엠버 씨도 본인이 가사를 쓰시나요?
있으시고, 예. 본인이 곡도 쓰시고, 예,
아, 그래요? 아,
갑자기 눈빛이
가사도.
그렇구나.
달라졌어.
네.
견제하고 있어.
예, 직접 다, 예.
네, 라이벌이네요.
곡 작업도 많이 하시고, 예.
<laughs>
좋습니다. 우리 나르샤 씨가 대답한, 4명 모두 솔로 활동하고 있는데, 가인 씨가 가장 성공을 했다. 예. 요거는 어떤 통계입니까?
그냥 갈 법 없죠. 1등 했으니까. <laughs> 아니, 피아노 1등 찍은 거면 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렇죠.
1등 찍었으면 사실 순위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물론, 저희 멤버들 사실 저는 가장 그게 좀 어떻게 보면 우리 그룹의 좀 행운이라고 생각하는 건 여자 그룹 중에 각자 멤버 한 명씩 솔로를 낸 그룹이 사실 없어요.
맞아요. 예. 너무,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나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근데 그 물꼬는 제가 텄죠.
부러워. 아, 그렇죠.
<laughs> 이게 내가 먼저 시작을 했지.
그렇죠. 아주 비싼 메이크업 막 하시고, 예, 기억나네요.
<laughs> 야, 눈에 금 붙이고 이랬거든요.
예, 맞아요.
근데 사실 1등은 못했지만 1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그때 진짜 내가 너무 이렇게 좀 혼자 표현하고 싶은 음악이 너무 하고 싶었던 거예요.
예. <laughs> 예.
그래서 그걸 시작으로 이제 이렇게 멤버들이 했는데 이렇게 다행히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한 명씩 그 솔로 앨범을 굉장히 좀 기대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엄청 기대됐어요.
네, 그래서 너무 행운이죠, 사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셨던 것 같고, 그리고 각자의 색깔도 확실히 틀렸고, 달랐고, 그리고 이제 합쳐 나왔을 땐 또 많은 분들이 또 기대하게 되고, 이런 모습들이 너무, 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네.
자, 우리 각자 자랑이 아주 뛰어난 그룹입니다. 나의 작사 실력, 재하의 작곡 실력, 나라고 대답하셨고, 나르샤 씨, 나의 연기, 가인의 연기, 나라고 대답하셨고, 반대로 물어보죠.
아니, 그건 그냥 그런 거예요. 아, 그냥 그런 거예요. 재밌으라고.
재하 씨, 나의 작곡 실력과 미료의 작사 실력.
네. 전 아직 햇병아리인데요, 뭐.
아니, 이거
아, 이렇게 되는
와,
뭐야, 이거.
건가요?
눈빛 봤어요. 지금 되게
예,
와.
가식적인 거 알죠?
예, 예.
지금 되게.
왠지 되게 깍지 끼고 싶게 만드네요.
네. <laughs>
아, 예. 우리 가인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연기. 나르샤의 연기. 나의 연기.
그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요?
예. 근데 아무래도 나르샤 언니는 항상 뭐든지 다 되게 여유로운, 예, 노련하고
난 좀 노련하지.
예.
여유로워 보일 수 있는 힘이 정말 큰 것 같아요. 그 에너지가.
예.
그래서 저도 처음 나왔을 때 좀 떨면서 봤는데 같은 멤버니까.
네.
근데 너무, 진짜 정말 너무 잘해요. 같은 멤버지만 편안하게 좀 볼 수 있는, 그리고 참 캐릭터를 잘 만나요. 정말 자기 성격 같은, 예, 그런 캐릭터 잘 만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 번쯤은, 저 역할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뭐 이랬던 것도 있어요? 나르샤 씨가 연기했던 것 중에.
그래봤자 난 두 개밖에 없는데, 한 개.
그렇죠.
그래요?
<laughs> 그 철에.
예, 그래요. 예,
아직은,
<laughs> 없단
아직은
뭐, 예, 뭐,
얘기예요.
없네요.
이것저것,
예.
네, 아직은 없네요.
예.
예. 아까 얘기랑 좀 비슷하네요.
네. <laughs> 네.
니들은 볼지 모르겠지만, 뭐, 내가 보기에는 나르샤 저 정도면 여유 있는 거야.
나는 볼지 않다. 저거 내가 볼 땐 약간 비슷한 거야. 그럼.
너희는 모르겠지만, 나 정도 연기하는 사람이 보기에는 저 정도면 참 잘하는 거야.
그럼요.
뭐, 이렇게 평가하고 계신 거죠.
아유. 허수가인, 허수가인.
자, 아, 예.
<laughs>
예. 예.
모자 지금 벗었다 다시 썼어요, 가인.
허수아비. 예. 계속 이걸 벗어야 될지 써야 될지 지금 자꾸 허수아비라고 놀리니까 이걸 벗기에는 아직 머리가 정리정돈이 안 돼 있고, 예.
네, 그러네요.
아, 드디어 벗으셨습니다. 예. 괜찮아요. 너무나 이쁘니까.
네.
자, 이제, 가희 씨의 마지막 연애 얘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밀당을 가장 잘할 것 같은, 아까 얘기를 했어요.
음.
아, 깜짝 놀래. 가희 씨 깜짝 놀랐네. 본인 연애 얘기한다고 그래서.
무슨 얘기인가.
예. 아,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 그런 거 저희는 안 들어요. 예. 자, 예.
궁금하지도 않아.
그 뭘로 궁금해. 예. 뭐 잘 사귀겠지. 우리가 그걸 뭐 하려. 디스패치가 알아서 다 해주겠죠, 뭘.
아, 그럼.
또 우리가 뭘 해줘.
그럼.
자, 아무튼간. 우리 재하 씨가 밀당을 잘할 것 같다.
의외로 표현을 잘 안 하고, 제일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사실은 되게 이렇게 위에서 잘 이렇게 좀 움직이는 힘이 있어요.
아, 많은 분들이.
또, 리더, 괜히 리더가 아니에요.
좀 조련사 느낌이군요.
보니까, 예, 약간 조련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연애를 하면 일단 잘 할 것 같아요.
아.
예.
재하 씨, 혹시 본인 느껴요?
실제로 잘해요.
<laughs> 아, 좋다. 아이, 좋다. 우리 재하 씨가 보기에 그러면 가장 못하는 사람 누구예요, 연애?
나르샤?
아, 그래요?
너무 순정파예요, 순정파.
내가?
진짜요?
날 뭘로 보고?
싸워.
예.
싸워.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예. <laughs> 맞아. 근데 가끔 이런 거 있어요. 나는 나름 밀당 중이라고 생각하는데
음.
아, 네.
다른 사람이 보는 입장에서는 뭐 줄까 안 줄까 다 주고 있는 거야. 막 그런 사람들 보여요.
나 굉장한데? 날 뭘로 보고 지금
<laughs>
예.
나를 밀당을 못한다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좀 연애하는데 좀 서투른 편이에요?
굉장하지.
좀.
근데 제가 봤을 때 마지막 연애가 되게 좀, 저는 진짜 나르샤가 되게 남자들한테 틱틱거리고 이럴 줄 알았거든요.
예.
근데 되게 너무 착해요.
저 되게 잘해요.
아, 너무 잘하기만 한다.
음, 음.
예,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지만 좀 악이 될 수도 있어요. 예, 너무 잘해주다 보면 금방 떠나거든요.
그래요?
남자들은. 그래서 상처 많이 받으셨죠?
아, 예, 거기까지는 얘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슬플라 그래.
예, 아, 예.
아, 나, 네.
아까 음악 다시.
예. 선글라스 사이로 눈물 흐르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예.
아, 잠깐 고였어. 잠깐 고였어.
예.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예.
네.
뭐, 심장에, 예.
아, 나 옛날 생각나네, 또. 네.
순간 이영자 씨인 줄 알았어요. 아, 나. <laughs> 예. 아, 예.
네.
아, 네.
예.
<laughs>
자, 좋습니다. 이렇게 연애 얘기까지 했고.
네.
자, 이제 벌칙을 받을 시간입니다. 자, 두 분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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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이에요.
벌써 끝날 시간 다 된 거예요, 지금?
예, 예, 거의 다 끝났어요.
아, 뭐 집에 가라고요, 지금? 이제 벌칙 받고 집에 가는 거예요, 지금?
예, 아니, 벌칙 받아야죠.
벌칙이 뭐예요, 벌칙이?
아니. 예. 벌칙 1, 2, 3번 3개 준비했습니다. 누가 먼저 하실래요? 재혜 씨가 먼저 하실래요?
제가 먼저 맞겠습니다.
제가 먼저 해야죠.
먼저요? 예, 좋습니다. 1, 2, 3번 하나 골라주세요.
2번.
2번 고르실 거예요?
네.
일단 느낌 한번 보실래요? 나르샤 씨한테 먼저 1, 2, 3번 한번 보여줄 테니까.
아! 그러지 마세요.
아, 그러지 마.
네.
그냥 한 번에 2번?
네.
바꿀 기회 안 드려도 돼요?
네.
2번. 데뷔 7년차 걸그룹의 나 혼자 섹시 댄스!
야한 노래 틀어주세요, 야한 노래! 야한 노래!
자,
와, 오늘 프리스타일 랩에 이어서 진짜.
음악 갑니다.
아, 저 끈적한 노래 없나?
자,
끈적한 노래?
아,
좀 더 끈적한 노래?
끈적한 노래 틀어주세요.
자, 알겠습니다.
완전 야한
아, 스탑 틀어줘.
이런 거. 아니, 근데 저 오늘
노래.
스탑 틀어주세요, 스탑.
잠옷 입고 왔죠, 오늘?
슬로우 비트에
아니, 지금 이거
예.
약간.
19금 안 되죠?
예.
근데
아, 안 돼요. 이거 문화방송이에요. 여러분, 문화방송이라서 안 돼요.
아, 19금 안 돼요?
예, 안 돼, 안 돼. 거기까지는 안 됩니다.
아, 나 순간 지금 클럽인 줄 알았네.
아, 안 돼, 안 돼요. 클럽 아니에요. 아, 예.
나 못 보겠어, 어떡해.
너무 싫어. 아, 너무 싫어. 어떡해.
진짜 미치겠다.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Did you never worry that I come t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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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밑으로 내려가세요? 아, 어디 내려가시는 거예요, 자꾸?
아, 2번 하면 됐어요.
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화끈하게 보여주시네요.
아니, 옷도 약간 은근히 야한 거 알죠, 지금?
예.
약간 잠옷 같아서.
그러니까, 좀, 이 레이스들의 좀 이런 뭐 섹시함이,
은근히 야해, 지금.
사이사이로 약간 볼 비치는.
예, 좋습니다. 이제 다음은요, 우리 허수가인 씨. 예, 준비하고 계신데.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다 거짓말로 지어내는 것 같아요.
아니, 진짜, 그러니까 미리 보여준다 그랬잖아, 내가. 그럴 줄 알고 내가 미리 나르샤 씨한테 1, 2, 3번을 보여준다니까 보여주지 말라면서, 이 사람 참.
사람의 의심이 많아요, 원래.
그럼 지금 이번에 가인이 거 할 때 저 보여주세요.
오케이, 그러면 나르샤 씨에게 먼저 보여줄게.
내가 너무.
자, 1번 이거예요. 자, 2번은 이거였고요. 나 혼자 섹시 댄스. 그리고 3번은 이겁니다.
아이, 잘못 골라.
예, 3번 정확히 있다니까요.
골랐어, 골랐어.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골랐어.
자, 1번에 이거. 자, 2번에 이거.
아.
다 다른 거예요. 자, 확실히 달라요.
네. 아, 왜 나한테 그러는
골랐어,
예.
거야?
골랐어.
자, 우리 가인 씨에게
여기.
네.
몇 번 추천하는지 멤버, 나르샤 씨 몇 번 추천해요?
우리나라는 3, 3번이죠.
3번?
그럼요.
좀 세지 않아요? 괜찮아요?
제아도 했는데 뭐.
아, 예, 알겠습니다.
막내가 해야지, 이런 거.
미료 씨도 3번 괜찮을까요? 가인 씨에게?
저는 1번이 나을 것 같아요.
저도 좀 1번이 나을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진짜? 괜찮겠어요?
그래요? 아, 3번 좀 센데. 자, 가인 씨 골라주시죠?
안 되는데, 진짜 안 되는데.
자, 가인 씨의 선택은 하나, 둘, 셋.
둘.
3번이요?
3번?
네.
3번 하신 거예요?
네.
안 바꾸실 거죠?
네.
3번?
패스 이런 거 없나요?
없죠. 예, 3번.
아, 1번이 나올 텐데. 아.
3번 하실 거예요?
아, 세상에. 나 진짜 이거 되기 싫은 3번.
3번!
예.
데뷔 7년차 걸그룹의 니 혼자 섹시 댄스.
야, 노래 틀어주세요! 여기 조명 좀 낮춰주시면 안 돼요? 조명 좀 낮춰주세요, 조명.
치명적이야. 안 돼. 테이블에 쓰러지지 마. 안 돼. 감사합니다. 굉장합니다. 역시 이분들. 이야.
아, 네.
아니, 다른 분들은 사실 여러분들이라서 저희가 1, 2, 3부를 다 섹시 댄스를 준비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원래 여러 개를 준비하는데 뭐 개인기하고 막 뿅망치 맞기 하고 막 이런 거 하는데
네네.
아, 우리 그런 거
예, 예.
그런 거 재미없을 것 같아요.
아니잖아요.
자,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 한 코너만 남았습니다. 이제 10분가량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 코너 함께합니다. 이름하여 매니저의 마음을 맞춰봐! 빠밤!
오, 뭐야?
빠밤. 매니저요?
저희가 방송 들어가기 전 여러분 몰래 브아걸에 관한 몇 가지 질문을 매니저분께 드렸고요.
네. 지금 매니저들 다 나가고 있어요, 밖으로.
매니저의 <laughs> 대답을 여러분이 맞춰주시면
웬일이야.
피신하고 있어요.
되는데요.
네.
이번 퀴즈는 네 분의 개인전 대결로 함께합니다.
아.
이번 퀴즈에서 우승을 차지한 분께는요, 선물을 드리는데요.
네.
선물은 1등한 분께 저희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잘 듣고 벌칙은
꼴등한 사람 벌칙 없죠?
네,
없어요.
몇 개요? 몇 개, 몇
예.
오케이, 오케이.
개, 몇 개?
네.
예.
질문 몇 개요?
총 3문제예요.
빨리빨리 해주세요.
예. 자.